제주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마태복음 강해 41번째 시간, 산상수훈으로는 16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이번 시간에 그 빛과 소금 그리고 착한 행실에 관한 이야기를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 자, 우리가 앞에서 팔복 얘기를 계속해서 나누었죠. 그 팔복 얘기가 끝나고 나서 빛과 소금 얘기가 나왔고, 그런 다음에 그 이제 빛과 소금 얘기가 나오면서 맨 마지막에 나오는 게 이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5장 16절의 착한 행실인데, 이제 우선은 결론을 먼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누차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풀어주시는 산상수훈의 팔복에 관한 이야기는 너네들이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지, 너네들이 어떻게 하면 나한테 샤머니즘적 복을 받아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지 내가 그 방법 알려줄게. 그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죠? 팔복은 결국은 하늘의 복을 의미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구원이에요. 우리를 진리로 완성하시겠다는, 우리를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들 곧 신들로, 헤븐스로 우리를 반드시 재창조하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언약의 증표, 확정에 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계시는 거란 말이에요. 팔복을 통해서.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의해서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으로 곡해된 구약 그 자체가 진리니까 그것을 다시 풀어서 설명을 해주신 거였는데, 자, 그렇게 뭐 하늘의 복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 백성들, heavens, 신들은 뭐라고 하나님이 칭하시냐면 빛과 소금이래요. 그러니까 그 아들들 자체가, 하나님의 아들들 자체가, 신들 자체가 진리의 말씀이라는 얘기예요. 생명이라는 얘기예요. 그리스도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빛과 소금이 이 저주의 바다, 이 세상이 저주의 바다라고 했잖아요. 옥 감옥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선과 악이라고 하는 그 율법, 죄와 사망에 갇혀있는 감옥이 이 세상이라고 했어요. 저주의 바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말씀에 의해 반드시 건져져야 하는 대상들이 있다고 했죠. 그게 물고기라고 했어요. 피시. 그죠? 그래서 하필이면 하나님이 제자들을 고르실 때에, 부르실 때에 다 어부를 부르신 이유가 그것을 모형으로 보여주기 위한 설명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늘의 복을 받아서 이제 빛과 소금으로서의 하나님의 아들들, 신들, 성도, 교회가 이 저주의 바다에서 자신이 죽은 줄도 모르고 헤매고 있는, 세상왕으로 살아가고 있는 창세전 이미 하나님의 작정에 의해 구원받기로 그렇게 확정되어 있는 자들을 건져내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빛과 소금으로서. 그죠? 그러면 그게 결국 뭐라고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왜냐? 재창조가 지금 되는 거잖아요. 죽은 자에서 다시 부활, 재창조가 되는 거잖아요. 비로소 그리스도의 형상으로서, 그리스도 그 자체로서 언약의 기둥으로 세워지는 것, 재창조되는 것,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 토부, 그게 착한 행실이다. 이렇게 정리해서 이해를 하시면 돼요. 마태복음 5장 16절입니다. Make your light shine so that others will see the good that you do and will praise your Father in heaven. Make your light shine. 빛을 비추라는 얘기잖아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죠? 그러니까 그 빛이 누군데요? 바로 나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그죠? 내가 가지고 있는 진리, 진리의 말씀, 그것이 빛이에요. 결국 나 자신인데 그 빛을 비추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된대요? So that others will see the good. 다른 사람들이 응? 착한 행실을 보게 될 거래요. 자, 보세요. 여기서도 지금 나오잖아요. 정확하게. 우리가 빛을 비추면 그게 착한 행실이래요. 우리가 앞선 동영상에서 계속 다뤘지만 세상 사람들이 기대하는, 세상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리고 자칭 크리스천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기독교의 착한 행실, 선한 일이 불우한 이웃 돕고 어려운 사람들 돕고 사회적 약자 도와주고 사회정의 외치고 가난한 자 돕고 불우이웃 돕고 서울역에 가서 밥 퍼주고 그런 거 아니란 말이에요. 그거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하고 싶으면 하세요. 그건 당연히 인간으로서 마땅히 해야 되는 도리니까. 근데 그게 복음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무슨 얘기인지? 제 얘기를 잘 알아들으셔야 돼요. 그것은 착한 행실이 아니에요. 왜냐? 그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는 일이니까. 이방 종교를 섬기는 사람들도 그 일은 해요. 하지만 그리스도께서 행하시는 착한 일, 하나님의 아들들로서 하나님이 신들이라고 부르는 우리가 하는 착한 행실은 빛을 비추는 거예요. 빛이 뭔데? 진리의 말씀을 이 저주의 바다 감옥에 던지는 거예요. 비추는 거예요. 그리고 건져질 자들이 건져지는 거예요. 그게 선한 일, 착한 행실이에요. 그것이 곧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얘기예요. 마태복음 5장 16절의 의미.
이제 좀 이해가 되셨나요? 빛과 소금, 그 다음에 착한 행실이 무엇인지. 여러분이나 저가 진리를 깨달은 성도, 진리의 말씀을 가진 성도라고 하면, 성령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하면 우리는 더 이상 선악이라고 하는 율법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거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그 짓거리 안 한단 말이에요. 거기에 매여 있지 않는단 말이에요. 우리가 해야 되는 착한 행실은 이 저주의 바다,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의 무덤, 감옥에 갇혀있는 자들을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하신 그 말씀처럼 해방시키는 거예요. 하나씩 건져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빛을 비추어서 날마다 착한 행실을, 선한 일을 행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